안녕하세요, 베오르그입니다. 오늘은 길드전 점령전 기본 공덱 중 하나인 불도저 공덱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물속성이 적거나 없는 방덱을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풍회전으로 방업을 해준 뒤에 불도저로 한 마리씩 잡아주시면 되는 공덱입니다. 남은 한 자리는 불하그나 불사제를 사용하여 힐을 챙겨주고 디버프에 대비해줍니다. 이런 조합을 갖췄을 때 보통 풍회전이 탱커를 담당하게 되므로 풍회전을 튼튼한 룬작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불도저는 평타딜도 강력하고 기절까지 있어서 장기전에도 좋은 몬스터입니다. 불하그와 풍회전이 턴을 줄 수도 있고 유지력이 좋아서 아주 잘 맞는 조합입니다. 상대에게 속도가 빠른 debuffer가 있을 때는 불사제를 사용하여 첫 턴을 버텨줍니다. 이후엔 그전 공덱과 마찬가지로 한 마리씩 잡아주시면 됩니다. 불도저는 평타가 삼 타, 삼스가 이 타로 불닌이나 불드나도 잘 잡습니다. 불도저 공덱은 오성전, 사성전 가리지 않고 다양한 곳에 사용 가능한 공덱이니까요. 꼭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룬작 알려드릴게요. 풍회전은 폭주 기반에 빠르고 튼튼하게 주시면 됩니다. 불하그도 폭주 기반에 빠르고 튼튼하게 주시면 되는데요. 응보와 저항도 챙기시면 좋습니다. 불도저는 치확, 지피, 방퍼를 챙겨주시면 되는데요. 수호, 칼날, 경로 등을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